그리고 일단은 각을 이쪽으로 붙어서 크게 들어가야 돼. 크게. 이해되시죠? 다 긁은 거 봐. 사이드 미러 조금 보이게 제가 내려볼게요. 보이세요? 그렇지. 그대로 그대로 핸들 그대로 두죠. 다시 왼쪽. 처음에 들어갈 때 진입을 잘 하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 풀었다가 다시 감고 왼쪽. 앞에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. 앞을 거의 연석을 다 태우니까 우리 자리 어때요? 왼쪽 밀어보면 조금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았어. 그럼 그냥 핸들은 그냥 잡은 상태로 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이해되시죠? 이제 올라왔다.